의사가 알려주는 고효율 공부법. 저는 암기를 해야 할 때 절대로 새로운 노트에 옮겨서 정리하지 않아요. 교과서 그대로 또는 PPT 그대로를 공부합니다. 학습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반복인데 첫 1독은 아주 가볍게 읽어요. 그리고 이렇게 읽어보다가 상식과 벗어나는 내용은 신기하다고 적어둬요. 추후에 2독, 3독 할 때 더 빨리 읽을 수 있도록 내용의 이해도를 높이는 필기만 해줘요. EX, 인슐린, 글루카곤 모두 췌장에서 분비하는 호르몬인데 둘 다 낮추니까 췌장 자체를 억제한다고 표시해둔 거예요. 저는 1독을 할 때는 굉장히 빠르게 하는 편이에요. 250페이지 기준 1시간 30분 정도 시간을 들여요. 내용은 최대한 단순화하고 지방에서 분비하는 호르몬은 대부분 나쁜데 아디포넥틴만 좋은 호르몬이어서 좋은 애라고 적어뒀어요. 여기저기 신기하다고 적어뒀죠? 저는 요약 파트 읽을 때 가장 시간을 오래 들여요. 앞은 가볍게 읽더라도 요약은 아주 천천히 읽어봅니다. 이렇게 복잡한 도식이 있으면 무조건 단순화시켜요. 이렇게 핵심만 적어두고 추후에는 도식은 잘 안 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렐린만 식욕을 높이기 때문에 얘만 체크해뒀어요. 이렇게 공부하면 훨씬 쉽답니다. 다들 공부 화이팅!